네, 안녕하세요. 송파구 보건소 영양사 명인영입니다. 오늘은 이유식 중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중기 이유식이라 하면 6개월까지, 초기를 지나서 7개월, 8개월까지를 중기라고 하는데요. 6개월부터 꼭 도입을 하셔야 되는 식품이 있죠. 아이가 저장한 철을 이제 고갈되는 시점이 바로 6개월이기 때문에 반드시 소고기를 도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먹이시는 양은 소고기 바로 10g 정도. 이거는 삶은 쇠고기인데요. 소고기로 했을 때 10g 정도를 이제 6개월부터는 매일매일 먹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초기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쇠고기 미음을 처음 들어갈 때도 다 체에 걸러서 아예 덩어리가 없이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제가 오늘 만들어 볼 중기 이유식은 쇠고기 단호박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쇠고기를 거르지 않고 이제는 죽 형태로 먹을 수 있는 형태로 준비를 해볼 건데요. 재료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이제 곱게 갈린 쌀이 아니라 어느 정도 덩어리가 있는 쌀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쌀을 이제 믹서에 가실 때에는 한 2초에서 3초 정도만 누르셔서 쌀알이 반에서 3분의 1 정도 크기로 갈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쌀 육수를 넣고 쌀을 갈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재료인 쇠고기. 쇠고기 같은 경우는 지금 삶은 거를 제가 한번 다진 건데요. 처음에는 완전히 채에 걸러서 덩어리 없이 줬다면 중기쯤 됐을 때는 이제 크기가 0.3cm 정도의 크기가 될 수 있도록 잘게 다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채소인 단호박도 마찬가지로 0.3cm 크기로 삶은 것을 다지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모든 재료는 한번 다 물에 데치거나 삶은 거를 다시 한번 다져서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재료를 가지고 만들 건데 오늘 사용하는 육수는 바로 쇠고기 육수예요. 이 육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6개월부터 고기를 사용하면서부터는 육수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이 육수는 제가 어떻게 만들었냐 하면 냄비에다가 물 8컵 정도를 부으시고요. 그 다음에 쇠고기를 안심이나 등심처럼 좀 살코기 부위로 준비를 하셔서 100g짜리를 넣으시고 여기에 양파 반 조각 정도를 넣으셔서 30분 정도를 끓여주시면 이렇게 맑은 육수가 나와요. 그래서 이 육수는 그냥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냉장고에 한 2시간 정도 굳혀두시면 위쪽에 아무리 기름기 없는 고기를 구입하셨다 하더라도 덩어리가 생기기 때문에 그 덩어리는 다 지방질을 제거하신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한번 만드실 때 보통 육수를 한 일주일치 정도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그거를 1회 분량씩 소분하셔가지고 이제 냉동실에 보관을 하시면 좀 더 편하게 이유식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냉동한 거는 바로 해동해서 쓰시기 편하게 보관을 하시려면은 이렇게 락앤락 통 같은 것보다는 지퍼팩에 바로 이렇게 넣어서 밀봉을 하신 다음에 얼리시면 그거를 바로 뜯어서 해동하면서 끓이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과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냄비에다가 다 모든 재료를 넣을 건데 단호박은 한번 삶아 놓은 거기 때문에 제일 나중에 끓기 시작하면 넣을 거고요. 먼저 갈아 놓은 쌀 넣으시고요. 여기에 삶은 쇠고기 0.3cm 크기로 다진 쇠고기 넣으시고 그 다음에 쇠고기 육수, 분량의 쇠고기 육수 오늘은 150g, 150ml 넣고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이유식 때와 마찬가지로 처음 끓이실 때는 제일 센 불에서부터 시작을 하시다가 이제 어느 정도 쌀알이 퍼지기 시작하면 그때 단호박을 넣고 다시 한번 끓여줄 거예요. 그래서 끓이는 중간에는 잘 저어주시면서 끓여주시고요. 쇠고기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입자가 있는 형태를 아이에게 제공을 했을 때 아이가 좀 부담스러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0.3cm 정도의 크기로 자르신 다음에 절구에 한번 빻아서 아이가 먹기 좋게 부드러운 형태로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끓기 시작하면 단호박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쌀알이 어느 정도 퍼지기 시작하면 다져놓은 단호박을 넣고 같이 끓일 건데요. 단호박을 넣고 나서 단호박은 한번 삶아 놓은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죽의 농도만 맞춰지면 불을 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잘 저어가면서 끓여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중기 이유식이기 때문에 쌀알과 입자의 크기를 점점 점점 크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시죠. 그래서 이유식의 목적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섭식 훈련을 위한 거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이가 아직 중기인데도 계속 이제 미음 정도의 죽을 먹고 있다면 그거는 잘못하시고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쯤 됐을 때는 쌀알의 크기가 반, 갈았을 때 반에서 3분의 1 정도 크기로 줄어들 수 있게 갈아주시고 절대 체에 거르지 마시고 약간 된죽 정도의 형태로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끓여졌으면 그릇에 담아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네. 중기 이유식 쇠고기 단호박죽이 완성되었는데요. 중기에서 가장 중요하신 포인트는 제가 조리하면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입자의 크기를 늘려가시는 것. 그래서 쇠고기도 이제 초기 처음에는 10g에서 시작을 하셨지만 이제부터는 15g, 20g까지 늘려가시는 게 바로 중기이시고요. 그리고 채소 선택의 폭도 훨씬 더 많아졌기 때문에 다양한 채소를 이제 준비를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만든 이유식이 영양적으로 괜찮은 이유식인가를 확인을 하시기 위해서는 곡류군이 하나가 들어갔는지, 그 다음에 어육류군, 그 중에서도 쇠고기라든지 닭고기, 두부, 콩 같은 것들이 하나가 포함이 되었는지, 그리고 채소군이 하나가 포함이 되었는지를 확인해 보셨을 때 그 세 가지가 모두 이유식에 포함이 되어 있다면 영양적으로 문제가 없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제 중기부터는 아이가 이유식을 두 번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 횟수 간격을 맞추실 때에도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진행을 하시면 중기 이유식도 무리 없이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